안녕하세요. 이천이십사 년 팔월 십일일 오후 열 시입니다. 네, 제가 한동안 영상을 찍지 않았었는데 어, 열심히 이제 티씨 광고에서 일을 하고 음, 제 자신을 좀 돌아보면서 어, 한동안 제가 어떤 생각들을 가지고 있었는지에 대한 생각들을 좀 정리하느라고 영상을 찍지 않고 그냥 보냈던 것 같습니다. 하루하루를. 그래서 조금 늦게 영상을 찍게 되었는데, 그래서 제가 요즘에 음, 일을 하고 있고 그곳에서 잘해보려고 노력들을 계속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네. 어, 제가 생각을 좀 해봤었는데, 음, 제가 초반 영상에서는 뭐 이 일을 시작하면 부업을 뭐 하려고 뛰어들겠다 라고 했었는데, 어, 조금 잘못된 생각이었다라고 생각이 되게 되는 것 같습니다. 지금 당장 제가 새로 시작한 일에 적응은 다 해가는 중이지만 그 일을 잘 해내고 있는지는 도 모르고, 그 일을 먼저 잘하려고 노력을 해야 되고, 거기에 제가 하고 있는 일에 성과를 내고 열심히 해서 매니저를 달 수 있게끔 노력을 해야 되는 건데, 어, 팀장이 이렇게 될 수 있게끔 노력을 해야 되는 건데, 어, 한 번에 너무 많은 일들을 처리하려고 하다 보니 뭐가 우선인지를 모르고 좀 까부는 느낌을 가졌다라고 생각된 것 같습니다. 그리고 또 지금 이 순간 현재를 살지 않고 자꾸 미래를 바라보는 것도 좋지만 그 미래만 생각을 하고, 또 과거에 내가 이랬더라면, 이렇게 하지 않았더라면, 이렇게 했더라면 뭐 시간을 더 잘 썼을 텐데 이런 후회들만을 가지고 있었고, 그리고 나는 지금 이 상황이 싫고 미래만, 미래는 잘 될 거야 라면, 라고만 생각을 하다 보니 지금 이 현재를 부정하고 있는 상태였던 것 같습니다. 결국 미래를 생각하면서 지금 현재에 집중을 해야 되는 것이었는데, 음, 저는 현재에 집중하지 않고 그냥 미래만 바라보고 있는, 어찌 보면 망상을 하는 사람이었다라고 말할 수 있었던 것 같고요. 음, 그래서 한동안 이렇게 생각들을 정리해보면서 어, 지금 현재에 집중을 하는 모습을 만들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부업을 뭐 대차게 뛰어들기보다는 지금 제가 이, 새롭게 일하는 곳에서 잘하려고 우선적으로 노력을 할 것이고, 그리고 제가 어, 자연을 보는 것을 좋아하고 그것을 담는 것들을 좋아하는데, 그 부분들에 있어서 이제 취미나 이런 것들을 어떻게 보면 취미라고 말할 수도 있을 것 같은데, 아마 이런 제가 좋아하는 풍경들을 담는 사진이나 영상들을 어, 찍어서 그것들을 뭐 유튜브나 인스타에 조금 조금씩 편집해서 올리는 그런 과정들을 음, 뭐 쉬는 남는 시간에 연습해볼 생각이고요. 그리고 우선은 제가 새로 취직한 곳에서 최대한 열심히 현재를 살아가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네. 음, 어, 육 개월, 일 년이 걸릴지 모르겠지만 음, 지금 현재 그냥 충실하게 열심히 살면서 미래를 어떻게 바꿔 나갈지에 대한 생각들을 하게 되는 모습을 계속 그려나가 보려고 하고 있고, 몇 년 뒤에 내가 무슨 일을 하고 있을지는 모르겠지만 어, 지금 현재에 집중을 한다면 어, 분명히 미래가 잘, 더 좋은 미래가 있지 않을까 라는 생각이 아닌 뭐 확신이 들게 될 것 같고요. 음, 네. 그래서 지금의 가장 최근의 저의 생각들은 과거나 미래에 살지 말고 지금 현재에 집중을 하고 현재에 충실한 나를 보내자. 이 하루하루를 잘 보내려고 노력하자 라는 게 지금 현 상태입니다. 네. 그리고 저는 뭐 잘 지내고 있지도 않고 잘 안 지내지도 않고 그냥 이 흐름을 잘 유지해서 음, 잘 유지해서 앞을, 앞을, 앞이 아니라 음, 바라봐야 될 것 같습니다. 네. 지금은 일단 요즘 생각을 정리하는 과정도 있고 생각을 너무 많이 하게 되다 보니 이때까지 지금까지의 내린 결론은 일단 현재에 집중하자 라는 결론을 내렸고, 어, 그리고 어, 영상이나 사진 같은 것들을 찍어서 그 사진이나 영상을 잘 예쁘게 이제 포토샵이나 영상 색감 보정이나 이런 것들을 할 수 있는 부분들을 어, 시간이 남게 되면 좀 익혀서 내가 좋아하는 것들에 한번 시간을 써볼 생각입니다. 네. 오늘은 영상 여기서 마무리하고 어, 또 다음에 빠른 시일 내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